안녕하세요. 여기 대전복합터미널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예수께로 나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습니다. 네. 제가 사람은 안 찍어요. 뒷모습 발만 찍어요. 발만. 자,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죄는 절대로 인간이 씻을 수가 없어요. 두 증인 TV 보세요. 두 증인 TV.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 오신 거예요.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요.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 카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요. 主宝血是我的胜力量. 자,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 죄는 인간이 절대 못 씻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 다 씻었다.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야 의인되어 천국 가. 건너는 중입니다. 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죠. 이쪽에서 하겠습니다. 여긴 또 구세군이 있네. 구세군 구원받지 않았어요. 자, 이쪽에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主宝血是我的胜力量，神宝血的羔羊，神宝血的羔羊，你为我舍命，不向代价，主宝血是我的胜力量，神宝血的羔羊。 자, 중국어 찬송. 네.
굉장히 시끄럽죠? 전션가오야 내 맘에 기쁨 물을 때 대답할 말은 내 죄 없어졌네. 내 친구 나를 비웃고 조롱하여도 내 죄 없어졌네. 저 아침 해가 뜰 때에 어둠 밀리듯 주님 예수님의 보혈 내 죄 영원히 씻어서 영원히 죄가 없어 없어. 그러니까 성령이 딱 들어왔죠. 의인되어 천국 갑니다. 주 보혈 내 죄 몰아내셨네. 내 죄 없어졌네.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가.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예수께로 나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요. <laughs> 내 죄 없어졌네. 내 죄 없어졌네. 오다가 오는 길에 아이들이 앉아 있었어요. 세네 명이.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더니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음을 전했죠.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제 주일학교를 다니는 아이들이었어. 그래서 이제 복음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죄가 없어졌어. 예수님 피로 영원히 의인되었대. 천국 간대. 할렐루야. 그래서 두 어린아이가 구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오다가 아파트의 노인정에 어르신, 그 여자 어르신분들이 많이 앉아 계시더라고, 모친님들이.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전했죠. 예. 이제 말씀 전하고 오고 또 이제 길거리에 또 어르신 또 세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그분에게 또 말씀을 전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은 열매를 맺기 위함. 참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이 들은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정말 저희 친정아버님도 예수님, 우리 아버님이 친정아버님이 구원받았다 그러면은 그것은 기적이요, 기적. 정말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고 안 믿는 분이셨거든요. 근데 네, 구원받으셨어요. 저희 친정아버님이. 그래서 와, 대한민국에 우리 아버님 같은 분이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 못 받을 사람이 없어. 그 마음이에요. 저희 친정어머님도 아버님도 절에 다니는 분이었거든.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예수께 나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이야. 인간이 절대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 그래서 처음 듣고 두 번 듣고 정말 틀려요. 하나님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저도 처음에는 돌밭이었거든. 돌밭. 그러다가 말씀을 들으면서 가시떨기밭이 되더니 <laughs> 가시떨기밭. 예수님도 믿고 싶고 이 세상에 부자로 살고 싶고 두 가지 마음이 있잖아. 그게 가시떨기밭이야. 그러니까 구원을 못 받죠. 그러면서 정말 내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는 비참한 죄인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는요, 그때는 뭐 버리라 말라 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두려운 거야. 내가 영원한 불못에 가는구나. 그래서 그냥 아유, 십자가 오른편 강도가 됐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받아야지 내가 구원을 받는데. 제가 복음을 처음부터 저는 들었는데 그 들은 복음이 믿어진 거. 이거 이제 내 마음밭이 좋은 밭이 된 거지. 좋은 밭이 뭐냐 하면은 아주 거름이 왜 막 밭에 거름이 많으면 막 썩은 냄새가 나잖아. 정말 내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는 비참한 죄인이구나. 이 마음이 되었을 때 이 복음이 들어왔어요. 할렐루야. 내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씻겨졌어. 할렐루야. 의인되었습니다. 천국에 갑니다. 좋은 밭이 되게 하셨어요. 좋은 밭. 아, 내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는구나. 아, 이 마음이 좋은 밭이요.
이 마음이 되었을 때 예수님, 십자가의 피로 내 죄를 영원히 씻었네, 의로워졌네, 할렐루야. 제가 구원받았어요. 그래서 의인되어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요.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예수께 나와. 죄 때문에 다 영원한 불못에가, 불못에서 영원히 불에 타야 돼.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 여러분 죄를 누가 씻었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 어제는 대전역에서 복음을 외쳤는데요. 오늘 또 이렇게 어떤 어르신분이 막 뛰어가지고 너무 위험하니까. 오늘은 터미널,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오늘 늦게 나왔어요. 예배 끝나고, 주일 예배 끝나고 또 방송 올리고, 오늘 방송은 예루살렘의 멸망의 그 비참함에 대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 이유는 캐톨릭 숭배예요. 태양신 숭배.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영적으로 혼탁한 것은 캐톨릭에게 지금 미혹이 되어서 그래요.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WCC의 도장을 빵빵빵빵 찍고, 그게 얼마나 끔찍한 창녀짓인지도 모르고 목사들이 그러고 있잖아요. 정말 너무나 끔찍해. 그래서 대한민국이 사는 길은요, WCC, WEA, NCCK에서 탈출하고 거듭난 성도들이 전하는 복음, 곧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서 우리를 영원히 죄 없게 했다, 의롭게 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단번에 의인되어 성령 받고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았어요. 성령. 성령은요, 복음을 믿어야 돼. 복음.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믿어야 죄가 없어지잖아. 그죠? 예수님 피로. 그래야 성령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지. 아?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예수님 피로 다 씻었다. 이 말씀을 믿어요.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예수께 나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 主宝血是我的胜利粮，圣羔羊的宝血，圣羔羊的宝血，你为我舍命，不上代价，主宝血是我的胜利粮。圣羔羊的宝血，圣羔羊的宝血，你为我。